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필드에서 백 개 언저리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있죠. 제가 오늘 말씀드릴 다섯 가지만 잘 지켜주시면 무조건 다섯 타는 줄일 수 있습니다. 첫 번째, 심하게 흥분이 되거나 긴장을 하시지 마십시오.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? 다 알겠죠? 그런데 이거를 풀 수 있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, 공이 너무 안 맞으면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담배를 막 피시는 분들이 있다 아닙니까? 물론 비흡연자도 있겠지만은 흡연자들은 담배를 피겠죠. 그런 분들은 한 대 피고 나면은 마음이 평온해진답니다. 저는 흡연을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진짜 평온해진대요. 그래서 제가 생각을 해보니 제 같은 경우는 공이 심하게 안 맞는다거나 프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부담이 좀 되면은 심호흡을 좀 해줍니다. 코로 들이마셔가지고 입으로 한 두세 번만 하면 돼요. 그러고 내가 칠 공을 딱 쳐다보면은 훨씬 편하게 공이 맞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현재 상황에서 판단을 잘 하자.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현재 상황에서 내가 공이 있는 그 상황에서 어떻게 칠 건지 판단을 잘 내려야 되는데, 대체적으로 어, 드라이버 치고 나면은 세컨에 벙커 있다 아닙니까? 페어웨이 벙커. 거리가 한 이백 미터 가까이 되는 그런 긴 거리에 벙커가 있어요. 그 정도 되면 우리 뭐 칩니까? 일단은 멀리 보내야 되니까 뭐 우드 이런 거 잡으러 가겠죠. 우드를 실 가지고 옵니다. 그러면은 C급 잔치를 합니다. 그럴 때는 과감하게 마음을 비우고 아이언 칠 번으로 그냥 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그런 분들은 벙커 턱 이런 거 생각 안 합니다. 무조건 그냥 벙커 들어가고 거리 많이 남으면은 내가 최고로 멀리 칠 수 있는 클럽을 잡아가지고 치려고 해요. 그런 클럽이 뭡니까? 드라이버 말고 우드 아닙니까? 그거 안 돼요. 그래 하지 마세요. 그리고 내가 딱 칠라 하는데 나무가 애매하게 가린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 나무를 보면서 아, 내가 여기서 약간 intentional fade나 intentional draw를 쳐가지고 살짝 해주면은 그린 근처까지 가겠는데 한번 해볼까? 이런 생각으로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나무가 딱 가린다 아닙니까? 그러면은 뭐 이렇게 꺾어치는 거 하지 말고요. 페이드, 드로우 이런 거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. 참고로 저도 잘 안 합니다, 그런 거.
그 미친 짓입니다. 미친 짓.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. 그냥 한 번 더 친다 생각하고 약간 방향 틀어가지고 치세요. 그게 제일 낫습니다. 변화구를 쓰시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처음 가는 골프장이면은 인터넷으로 홈페이지 들어가 가지고 한번 실 훑어보시기 바랍니다. 그 코스 공략 이런 거 있거든요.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그거 대충 보면서 아, 여기는 이래 생긴 묵구나, 이렇게 사전 답사는 아니지만은 처음 가는 골프장이니까 하루 전날 하루 전날 이거 한 오 분 십 분이면 되거든요. 잘 봐주시면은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그리고 네 번째, 홀마다 적혀있는 핸디캡을 확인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골프장을 짓는 설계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? 무슨 생각으로 짓냐면은 공을 치는 사람이, 플레이어가 우찌하면 내가 생각한 의도대로 자연스럽게 양파가 나올 수 있을까, 이런 마음으로 설계를 한단 말이에요. 여기에 대해서 힌트를 좀 줍니다. 홀마다 보면은 핸디캡이라는 게 있어요. 안 적혀있는 골프장 있는가 모르겠는데 뭐 거의 다 있을 겁니다. 핸디가 낮아질수록 어렵다는 겁니다. 일 번 홀부터 구 번 홀, 일 번 홀부터 구 번 홀 이렇게 해가지고 전반 후반으로 나눠가지고, 왜냐하면 골프장은 나인 홀 나인 홀 다 끊어서 만들어지니까 만약 일이다, 핸디 일이다 그러면은 그게 설계자가 마지막으로 주는 힌트입니다. 요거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, 일 번 홀 티샷 하기 전에 연습 스윙을 여유있게 스무 번에서 서른 번 정도 몸을 좀 풀어주세요. 우리가 골프장 가면은 막 여유가 없는 사람들도 있어요. 물론 어쩔 수 없이 뭐 차가 막힌다거나 이래가지고 바쁘게 도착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럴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다 치지만은 보통 골프장 도착하면 여유가 좀 있잖아요. 연습 스윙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그런데 가가지고 한 스무 번에서 서른 번 몸 푼다 생각하고 이렇게 계속 해주면은 내가 플레이할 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. 팔십 대 초반에서 싱글 정도 치시는 분들이라 하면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은 크게 해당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왜? 어느 정도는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경험도 많이 해보셨을 거고. 그러나 백 개 언저리에서 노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플레이 해보면은 다섯 타는 쑥 줄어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렇게 노래방으로 가서
방으로 가서 그녀가 좋아하는 노래를.